자, 저희 십사 번 풀어볼게요. 지금 십사 번. 네, 십사 번 보시면 지금 y는 사인 육분의 파이 x 이 그래프가 나왔어요. 지금 그래프를 그려놨는데 여러분 지금 x 앞에 육분의 파이가 곱해져 있죠. 방금 앞에 십삼 번에서도 설명했는데 x 앞에 곱해져 있는 이 수는 뭐를 변화시켰죠? 네, 주기를 변화시켰어요. 원래 사인의 주기는 이 파이인데 지금 육분의 파이가 곱해져 있으니까 주기는 어떻게 변하느냐? 곱해져 있는 수로 나누면 변화된 주기를 저희 구할 수 있었죠? 그래서 이거 계산해보면 파이분의 육 곱하기 하면 십이. 네, 주기가 파이 없이 깔끔하게 십이가 나왔어요. 그럼 지금 저희 주기가 십이로 변화를 했는데, 자, 그러니까 이 물결 하나가 십이마다 한 번씩 나오는 거예요. 그럼 지금 그림상에서 저희 지금 여기 위에 산, 앞에 산, 앞에 산은 <laughs> 그럼 딱 앞에 산이 끝나는 지점이 어디겠어요? 지금 십이의 딱 반인 육이겠죠? 네, 요 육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요. 자, 그리고 가장 여기 높은 봉우리, 높은 봉우리는 얼마가 되겠어요? 이 육의 반인 삼이 되겠죠? 네. 자, 그럼 삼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지금 여기 직사각형이 있는데 이 직사각형의 그 가로의 길이가 사래요. 그럼 지금 삼을 기준으로 왼쪽으로 이만큼, 오른쪽으로 이만큼 나눠지겠죠, 길이가? 그러면 지금 B의 좌표를 저희 알 수 있어요. 몇 콤마 몇일까요? 삼을 기준으로 왼쪽으로 이만큼 갔으니까 B의 좌표는 일 콤마 영. 네. 다음 C의 좌표는 얼마일까요? 네, 오 콤마 영. 자, 중간에 이제 조금 한 번 더 정리하고 갈게요. 주기가 십이라는 거 알아냈고요. 그래서 이 지점이 육이라는 거 알아냈고요. 그럼 나는 이 직사각형의 넓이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이 높이를 알아야 되거든요. 그럼 높이를 알려면 지금 요 A의 Y좌표를 알면 딱 좋아요, 여러분. 사실 저의 최종 목표는 얘예요. 지금 이 직사각형의 지금 가로의 길이는 알아요. 그러니까 결국 구해야 되는 건 세로의 길이만 구해주면 저희 넓이 구하잖아요. 아, 근데 세로의 길이는 이 A좌표의 Y좌표인 거죠. 그래서 얘를 구하기 위해서 지금 A의 X좌표를 추적해 나가는 과정에서 지금 요 B좌표가 필요했던 거예요. 요 삼을 기준으로 가로, 지금 직사각형의 가로가 사기 때문에 왼쪽으로 이만큼, 오른쪽으로 이만큼. 그럼 B는 일 콤마 영, C는 오 콤마 영. 그래서 A는 지금 일 콤마 뭔지 몰라요. 자, 여기까지 알아냈는데, 자, 그러면 이 A의 Y좌표 어떻게 알아내야 될까요? X좌표는 알아요. 그리고 A는 이 그래프 위의 점이에요.
그러면 우리 바로 이 일을 이 식에 대입을 해주면 되겠죠? 이 그래프 위의 점이기 때문에. 그래서 x가 일일 때 y좌표를 알아낼 거예요. 자, 그러면 지금 사인 육 파이 곱하기 일이니까 그냥 사인 육 파이죠? 자, 사인 육 파이는 얼마예요, 여러분? 네, 이분의 일이에요. 즉, y좌표가 얼마였던 거예요? 음, y좌표는 저희 이분의 일이었어요. 이분의 일. 네. 자, 요 이분의 일을 이용해서 이제 넓이를 구해볼까요? 가로는 주어져 있었죠? 사라는 거. 그리고 지금 현재 이 높이를 구했죠? 그래프 위에 점인 A의 y좌표를 이용해서 자, 이분의 일 세로. 그래서 최종 넓이는 얼마? 네, 이가 되겠습니다.